일월 이십오일 코리안 저널 금주의 간추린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아태계 커뮤니티를 지원하고 있는 백악관 이니셔티브 대표단이 지난 십팔 일 목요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 휴스턴 한인회관을 공식 방문했습니다. 워싱턴 디씨에서 홀리햄 상임이사를 비롯한 세 명의 담당 공무원들은 십육 일부터 십팔 일까지 휴스턴의 아태계 커뮤니티 관계자들과의 네트워킹 및 간담회, 기자회견, 휴스턴 대학 및 에이치씨씨 방문 등의 일정이 계획되었다가 이상 한파로 일부 취소되기도 했지만 당일 오전 휴스턴 한인회관 방문은 예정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이번 방문은 아태계가 미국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인종그룹으로 이천육십 년까지 이천만에서 사천칠백만으로 두 배 이상 증가할 것으로 파악하고 있었던 만큼 성장 이후 직면하게 될 개별 커뮤니티의 다양한 문제들을 수렴하려는 취지였습니다. 특히 홀리햄 상임이사는 한인회관에서 진행되고 있는 여러 프로그램들의 운영과 활동기금 등에 관심을 표명하면서 연방정부의 다양한 프로그램 및 지원을 받을 수 있는 방법 모색을 위해 지역부처와의 긴밀한 공조에 적극적으로 나설 것을 조언했습니다. 한인들이 많이 거주하는 포트밴드 카운티가 포함된 텍사스 의회 선거구 이십이 구역에 베트남 보트피플 출신의 성공한 사업가 데니 응유엔 씨가 지난 일월 이일 가족들과 함께 후보자 등록을 마치고 십사 일부터 공식적인 선거운동을 개시했습니다. 총 팔십팔만여 명의 이십이 구역 인구 중 아시아는 십칠 점 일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데 포트밴드와 해리스, 브라조리아 카운티의 일부를 포함하는 이 구역에는 공화당의 피트 올슨 의원이 이천구 년부터 장기 집권 중으로 데니가 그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오는 삼월 육일에 있을 공화당 예비선거에서 피트 올슨을 꺾는 것이 최대 관건입니다. 강무선 리얼티 네트워크 유에스 대표는 데니가 씨씨아이엠 자격을 획득한 아시안 부동산 업계의 리더라면서 최근 우리 한인들도 많이 거주하고 있는 포트밴드에서 아시아계가 적극적인 선거운동을 펼치는 것은 우리 한인들의 지위 향상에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한다며 데니 후보에 대한 한인사회의 관심과 성원을 당부했습니다. 휴스턴 경찰국이 지난 일월 이십이일 이천십칠 년 휴스턴의 범죄 통계를 발표했습니다. 전반적으로 휴스턴의 범죄는 전년도에 비해 이 점 일 퍼센트 감소했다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특히 살인사건 숫자가 십 점 육 퍼센트 감소한 데 이어 강도 사건이 일 점 구 퍼센트, 비폭력 범죄도 사 점 삼 퍼센트나 감소했습니다. 반면 성폭력 사건은 십이 점 육 퍼센트 증가했고 가중처벌이 적용되는 폭행 사건도 십삼 점 팔 퍼센트나 증가해 명암이 교차했습니다.
또한 긴급 상황에 대응이 빨랐던 것에 비해 소음 고발이나 강도 등 비교적 위험성이나 긴급 수위가 낮은 구일일 전화에 대한 대응은 느렸다고 지적됐는데, 이에 대해 아세베도 휴스턴 경찰국장은 범죄와의 전쟁을 위해 휴스턴의 이천 명 이상의 경찰관이 더 보강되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올해 휴스턴의 날씨는 미쳤다고 할 정도로 춥고 혹독했습니다. 지구온난화에 의한 북극 한파가 주범이라는 소식과 더불어 미국 전역이 얼어붙었고 텍사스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문제는 한파와 더불어 기승을 부리고 있는 독감으로 최근 몇 년 동안 독감과 관련해 사망자 수가 두 배 정도 증가했다는 것입니다. 텍사스 보건당국에 따르면 이번 독감 시즌에만 독감과 독감의 원인으로 사망한 사람의 수가 이천삼백오십오 명에 이르며 추위가 기승을 부렸던 지난 이 주 동안에만 천백오십오 명이 사망했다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독감 관련 사망자의 대부분은 면역력이 약한 노인층이었다고 합니다. 한편 올해 유행하고 있는 이번 독감은 이월까지 기승을 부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독감의 증세는 열, 가래, 기침, 재채기, 구토, 설사와 근육통 등이 수반되며 맥박이 약해지고 가쁜 숨을 몰아쉬는 특징이 있다고 합니다.
십 년 전통 제일학원의 명맥을 이어온 퍼스트 아카데미가 더욱 젊어진 모습으로 다시 인사드립니다. 학생 한 명 한 명의 성적 향상을 위해 선생님들과 더욱 열심히 가르치겠습니다. 보다 새롭고 전문적인 프로그램으로 질 높은 교육의 장이 될 퍼스트 아카데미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뉴 매니지먼트로 함께하는 퍼스트 아카데미.
코리안저널 일월 이십오일 금주의 주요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미 예고된 대로 실베스터 터너 휴스턴 시장의 입양인 권리 캠페인 날 선언이 지난 이십삼 일 화요일 오후 한 시 삼십 분 휴스턴 청사 이 층에서 시의원들 앞에서 공표되었습니다. 터너 시장의 선언문은 당장 법적인 효력을 갖는 것은 아니지만 향후 입양인 권리 캠페인 운동에 실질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중요한 진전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날 동포사회에서는 하호영 노인회장을 비롯해 휴스턴 노인회 삼십여 명과 변재성 전 한인회장, 정태한 베트남 참전 국가유공자 회장, 이상진 농악단장과 허연숙 부회장, 강주환 목사, 그리고 휴스턴 총영사관의 박고님 영사 등이 함께 참석했습니다. 입양인 권리 캠페인을 공동 창시했던 에밀리 캐슬 전 미 교협 정치 코디네이터도 특별히 참석하며 지금까지 활동이 전무했던 휴스턴 지역에서 기대 밖의 청원운동의 결실에 주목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날 선언문 발표는 브렌다 스타딕 시의원이 휴스턴시의 각 디스트릭트과 주 전체 대표 시의원들 앞에서 입양인 권리 캠페인의 당위성을 알리는 것으로 시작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지난 이천 년 연방의회가 입양인들에게 시민권을 자동 부여키로 법을 제정했지만 십팔 세 미만으로 제한한 법의 허점 때문에 고통받고 있는 삼만 오천 명 입양인들의 현실을 전하면서 입양인 권리 캠페인이 지역 커뮤니티는 물론 텍사스주와 연방정부의 지지를 얻을 수 있도록 모든 휴스턴 시민들이 이를 알리는 노력과 지원을 당부했습니다. 이에 터너 시장은 이천십팔 년 일월 이십삼 일을 입양인 권리 캠페인 날로 선언했습니다. 한인 입양인을 대표해 조이 알리시 씨는 이십오 년 동안 휴스턴에서 살고 있지만 오늘처럼 휴스턴 시민으로서 자랑스러운 날은 없었다며 감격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시의원들은 이구동성 입양인 권리 캠페인과 같은 휴머니티 이슈에 적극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격려했는데, 특히 입양인 자녀를 두고 있다는 마이클 쿠버시 시의원은 법의 허점을 바로잡는데 전폭적인 지원을 약속하고 나섰습니다. 이십여일 앞으로 다가온 이천십팔 설날 큰 잔치가 막바지 조율과 준비 등을 제외하고 서서히 그 윤곽이 확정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총영사관을 포함해 총 열여덟 개 기관, 단체가 후원과 동참을 표명하고 나섰습니다. 지난 첫 번째 단체장 회의에서 단체별로 삼백 불씩의 후원을 약속했는데 한미여성회, 베트남 참전 국가유공자회, 전통무용가협회 등이 제일 먼저 후원에 나선 데 이어 각 단체들이 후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개인, 기업체 단위 후원도 일찍부터 줄을 잇고 있습니다. 유재성 전 한인회장과 아메리칸 제일은행이 동포사회의 단합된 모습으로 모두에게 힘과 격려가 될 큰 잔치를 만들자는 뜻에 흔쾌히 동참했고, 다른 후원업체도 적극 검토 중이라고 알려와 실무 준비의 한참인 준비위원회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준비위원회는 각 담당 분야별로 기획을 마치고 세부 조정에 한참인데 이미 공연 프로그램 출연진을 확정한 데 이어 행사장 대여, 무대 설치, 음향시설 설치, 행사보험 계약, 부스 선정 및 배정이 이번 주까지 확정될 예정이고 행사장에서 진행될 고싸움 행진, 윷놀이, 투호놀이, 팔씨름, 림보대회, 과자 따먹기, 대박 터뜨리기, 한복 베스트 드레스상 등에 사용될 적절한 경품의 선정과 구매, 경찰 배치, 어린이 놀이터 임대 계약 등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준비위원회는 이날 설날 큰 잔치에 추첨식의 대형 경품들보다는 어린이들과 참석자들이 직접 함께 참여할 수 있는 각종 놀이들의 시상품을 늘린다는 원칙을 정하고 이들 상품들이 선정과 구매를 담당할 봉사자로 최정아 씨를 위촉했는데, 최정아 씨는 설날 세배 행사에 참가할 약 백에서 백오십 명의 어린이들에게 줄 세배 선물의 준비도 담당하게 됩니다. 이천십팔 설날 큰 잔치가 명실공히 휴스턴 한인사회 전체의 한마당으로 자리 잡으려면 아직도 많은 자원봉사자들과 후원이 절실합니다. 시청자분들의 많은 참여와 성원을 당부드립니다.
일월 이십오일부터 이월 십일일까지 휴스턴 한인사회 주요 행사 일정입니다. 휴스턴 한인학교 봄학기가 일월 이십칠일 토요일 오전 아홉 시에 한인학교에서 개강합니다. 팔도장터 농수산물 특판전이 일월 이십칠일 토요일부터 이월 삼일 토요일까지 팔 일간 오전 아홉 시에서 오후 여덟 시까지 샌안토니오 한인회관 옆에서 개최됩니다. 남부개혁대학 이천십팔 년 봄학기 개강 예배가 일월 이십구일 토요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에 남부개혁신학교 예배예술센터에서 있습니다. 개인 재무 및 재정 세미나가 일월 삼십일 화요일 오후 일곱 시, 일월 삼십일일 오전 열 시에 스카초 앤 컴퍼니 회계세무법인에서 있습니다. 휴스턴 고려대학교 교우회가 이월 이일 금요일 오후 여섯 시에 코리아 하우스에서 열립니다. 상록대학 봄학기가 이월 삼일 토요일 오전 열 시에 중앙장로교회 소예배실에서 개강합니다. 이천십팔 년 새누리 한글학교 봄학기가 이월 삼일 토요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에 새누리교회 교육관에서 개강합니다. 이천십칠 무료 세금 보고를 이월 십일, 이십사일 그리고 삼월 십일 각 토요일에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 노인회관에서 실시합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장래 철학을 만들고 고객 가치를 생각하는 윈포드. 그 가치를 담은 윈포드 장례식장.
삼십 년 전통의 윈포드 장례식장이 한인타운 부근에 두 번째 지점을 오픈하였습니다. 내 부모, 내 형제처럼 큰 힘이 되는 윈포드. 가족 같은 윈포드. 윈포드 장례식장이 정성을 다합니다. 윈포드만의 고품격 장례 서비스를 만나보세요. 한인 장의사가 직접 처음부터 끝까지 유가족분들의 어려움을 도와드리고 책임지고 일해드립니다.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윈포드 장례식장으로 지금 전화주세요.
이상으로 코리안저널 동영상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